소중한 사람의 면역력 전반적으로 챙겨주세요 야 구독자 천명 특집 야대대 네, 네, 들어옵니다 어. 양준 아가씨 좋아신요댄스 <laughs> <위미>. 와우 <laughs> <laughs> 와 미쳤다 와 이렇게 직관하게 이야와이형 진짜다 진짜 이형 진짜야 해? 오. <laughs> 오, 야, 진짜 말이 안 나옵니다. <laughs> <오. 웃음> <웃음> <이런> <웃음> <웃음> 와, 여태까지 중에 제일 잘춰 와. 오 와, 미쳤다, 진짜. 와 대박이네. 이제, 지금, 정식 이제 왔어, 지쳤어, 지쳤어. 자신감 있어. 와, 진짜 현황은 다르네. 계속 이제 춤추는 게. 와, 우와, 우! 우와, 오, 오, 와, <laughs> 와, 대박이다.